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오늘은 계란찜 만들기 3가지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계란입니다. 자, 첫 번째 계란찜 만들기인데요. 요거는 아주 부드럽게 푸딩처럼 먹을 수 있는 푸딩 계란찜이에요. 자, 재료입니다. 계란 1개, 대파, 새우젓. 첫 번째 푸딩 계란찜이에요. 요거는 1인분씩 먹는 거라 1개를 깼고요. 요 알끈이나 이런 거 있으면 걷어주는데 어차피 체에다 내릴 거니까 뭐 굳이 안 걷으셔도 됩니다. 자, 얘를 먼저 풀어주세요. 이렇게 잘 풀어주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물을 넣으셔야 되는데 물이 계란보다 2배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100ml고요. 여기 보시면 100ml 제가 계량했는데 종이컵에 반컵이면 딱 100ml 나와요. 자, 물하고 계란하고 섞어주세요. 얘가 굉장히 부드러운 맛이 이제 포인트죠. 자, 간을 하시는데 요런 계란찜은 새우젓이 좋으세요. 새우젓 넣어보겠습니다. 계란 한 개에 제가 새우젓을 넣을 건데요. 이 새우젓은 좀 짠 거가 많잖아요. 그래서 새우젓을 넣으실 때는 한 반 큰술 정도가 1인분에 맞더라고요. 한 큰술을 다 하면 너무 짜요. 반 개 정도니까. 그래서 새우젓 반 큰술 넣고 체에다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푸딩 계란찜의 특징은 꼭 체에다 내리셔야 돼요. 이게 안 걸러지면 좀 매끄럽지 않아서 흰자랑 노른자, 알끈 골고루 다 섞이라고 체에다 내리셔서 이렇게 끝까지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탕을 하는 거라서 물이 살살 끓기 시작하면 중간에 그릇 하나 받쳐 놓으시고 이 계란을 살짝 넣으시면 돼요. 요게 막 떨그럭떨그럭 시끄럽긴 한데 요게 좀 빨리 익어서 저는 이렇게 방법을 쓰고 소리가 너무 날 것 같으면 이런 행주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네, 이렇게 끓이면서 중간불로 익히다가 처음에만 고정이 되라고 중간불로 익히다가 너무 시끌시끌 움직이기 시작하면 약한 불로 줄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뚜껑을 덮어서 익히면 좀 더 빨리 익어요. 자, 요거는 행주나 면보를 이용해서 뚜껑을 살짝 덮어줬는데 수증기가 떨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요대로 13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3분 정도밖에 안 지났고요. 아직 10분이 더 남았지만 벌써 열어보시면 위에가 몽실몽실 아주 부드럽게 고정이 된 거 보이시죠? 그런데 요때 물이 증발하니까 추가로 조용히 해라 이러고 물을 조금 넣으셔도 돼요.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 넣으셔서 마저 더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12분 정도 경과했고요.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살짝 올라와요, 익으면서. 그래서 불 너무 세지 않게 하시고 살짝 탱탱한 느낌, 이거 보시면 탱글탱글 하시죠? 요때 불을 끄시면 돼요. 그리고 고명이나 이렇게 이쁜 거 살짝 띄워주실 건데 뜸들이게 불 좀 살짝 꺼놓고요. 저는 고명을 한번 잘라서 올려볼게요. 자, 저는 지금 실파나 이런 쪽파 있으면 이쁘게 고명 올리려고 했는데 대파밖에 없어서 대파를 이용해서 안쪽 파란 색깔 넣어가지고요. 고명 좀 올려볼게요. 동글동글 해도 되고 어슷하게 이렇게 썰어서 살짝 이쁘게 띄워보려고 합니다. 자, 요 정도 제가 파프리카 2개 정도 잘랐는데 고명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탱글탱글한 계란찜, 이건 푸딩 같아서 아이들 해주면 너무 좋아하고요. 어른들도 이거 아침에 아침 식사로 드시면 너무 좋은 거라서 이렇게 해서 탱글탱글한 계란찜 완성했고요. 고명은 쬐끔 그냥 포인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계란찜 요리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많이 먹는, 학교에서 많이 먹는 급식 계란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란 5개 필요하고요. 당근, 파, 그리고 파프리카 넣겠습니다. 야채는 이렇게 그냥 곱게 다지시고요. 다른 야채 넣으셔도 됩니다. 자, 계란을 풀어주실 때 이렇게 포크로 풀어주시는 게 잘 풀리거든요. 그래서 계란을 이렇게 잘 풀어주시고 물은 한 컵 정도, 종이컵으로 그냥 한 컵 정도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란의 간은 소금으로 맞추시는 게 좋고요. 요거는 소금은 작은 1티스푼 정도 넣을 건데 밥수저로 하실 때는 그냥 3분의 1 수저 정도 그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깎아서 작은 1티스푼 정도, 5개라서 이 정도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계란의 부드럽고 좀 폭신한 맛, 비린 맛을 빼주기 위해서 설탕도 작은 술 넣으시면 계란찜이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급식 계란찜에 필요한 도구는 이렇게 유리 그릇 필요하고요. 바닥에다 식용유나 이런 참기름을 살짝 발라주시면 잘 떨어지세요. 그래서 요거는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이 참기름이 향만 살살 날 수 있게 살짝 옆구리랑 잘 발라주시고, 자, 체에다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드럽게 체에다 내린 계란에다가 아까 썰어놨던 야채 다 넣으세요. 아이들 안 먹는 야채 충분히 드셔서 잘 섞어주세요.
자, 급식 계란찜을 한번 쪄보도록 할게요. 자, 얘도 부드럽게 하려면 중탕으로 하실 거고, 만약 이 중탕이 너무 번거로우면 여기 후라이팬 있죠? 넓은 데다 부어서 중간불로 뚜껑 덮어서 익히셔도 그런 계란찜이 나옵니다. 우리는 부드러운 계란찜을 위해서 제가 준비해 놓은 이 그릇을 넣으실 때 좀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이렇게 살짝 넣어주세요. 이 물이 너무 많으면 넘치거든요. 그래서 이 그릇 넣었을 때 물이 너무 많으면 수저로 이 물을 빼셔야 돼요. 자, 중간불로 이렇게 찌시는데 이게 너무 끓으면 안으로 물이 들어가요. 그래서 불을 약하게, 약한 불로 처음에만 중간불로 하다가 약한 불로 옮기시고 뚜껑을 살짝 덮으셔가지고 20분 정도 찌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급식 계란찜 완성됐고요. 요거는 5분 정도 뜸 들여서 제가 뒤집어서 꺼내 볼게요. 너무 뜨거울 때는 못 꺼내요. 자, 세 번째 계란찜 만들기입니다. 폭탄 계란찜이고요. 뚝배기, 계란, 대파, 고춧가루, 국간장 필요합니다. 속 재료에 대파만 이렇게 썰어주세요. 5개 정도 필요합니다. 자, 계란 5개를 이렇게 열심히 풀어주시고, 이 폭탄 계란찜의 포인트는 물을 섞지 않아요. 물을 먼저 따로 뚝배기에 끓일 거예요. 뚝배기가 달궈져야 계란찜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 간을 하실 때는 그냥 소금만 조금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금만 약간 넣으셔가지고 국간장으로 간이 될 수 있도록, 여기다 계란에다 국간장 넣으면 시꺼매져요. 물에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풀어주세요. 세 번째 폭탄 계란찜은 이 뚝배기가 꼭 필수로 있어야 되고, 제가 집에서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 국 끓이기 싫은 날, 그런 날은 항상 뚝배기죠. 자, 뚝배기에다 먼저 이렇게 한 컵에 물을 부으세요. 중요한 거는 물의 양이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너무 없어도 안 되고, 계란이 5개나 되니까 이 뚝배기 그릇에 한 3분의 2까지 올라와야 돼요. 이 폭탄 계란찜 나올 때 양이 너무 적게 하시면 올라오질 않아요. 그래서 그거 하나 유념하시고, 뚝배기에 국물에 간을 맞추는 게 요게 중요한 건데, 이 국간장이 맛있어요. 샘표 국간장이고요. 작은 술, 계란이 5개면 좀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국간장 2개. 요거면 일반 밥 스푼 하나 정도 됩니다. 2개 넣고요. 얘가 이제 끓어야 돼. 끓을 때 계란이 들어가는 게 포인트예요. 뚝배기에서 이렇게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중간불 계속 유지하시고, 이 많이 저어준 이렇게 포크로 하시면 잘 풀어지잖아요. 체에다 안 내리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이 방법 제일 많이 써요. 자, 계란을 다 부어줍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가 이게 바깥쪽부터 익는단 말이죠. 살살살살살살 저어주세요. 이게 타거나 들러붙지 말라고 이 안에서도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저어주셔서 절반이 익을 때까지 저어주세요. 절반 정도 몽글몽글 익을 때. 그리고 바닥이 타잖아요. 자, 빨리 타거든요. 막 저어주시다가 우리 아까 대파 썰어 놓은 거 이거 반 넣으세요. 이게 뭐 고깃집에서 제일 많이 해주는 거죠. 뭐 방식도 그렇고. 계란 한 판 사면 보통 이런 거 한 두 번 먹으면 또 금방 먹으니까. 자, 이렇게 저어주시다가 어느 정도 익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몽글몽글 옆구리가 약간 탈 것처럼 이게 있습니다. 계란이 몽글몽글 막 저으세요. 계속. 자, 바닥이 좀 둘러붙죠? 자, 이때 불을 약하게 약하게 줄여주시고요. 안 그러면 타요. 자, 겉에 익었습니다. 계속 한번 저어서 타지 않도록 싹싹싹 저어주시고 국물하고 잘 어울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저었으면은 이제 뚜껑을 덮는 타이밍이 왔어요. 자, 폭탄 계란찜은 뚜껑을 꼭 덮어야 올라오니까 이 상태 50% 몽글몽글 익은 상태에서 뚜껑을 약한 불 하셔서 살짝 덮어주세요. 요 그릇이 맞으면 좀 더 잘 올라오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약한 불로 뜸들여서 5분 정도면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뚜껑을 살짝 열면 이렇게 봉긋하게 올라오거든요. 요때 고춧가루 살짝 올려서 완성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계란찜 이렇게 해서 완성했고요. 이거는 너무 부드러운 푸딩계란찜, 폭탄계란찜, 급식 계란찜까지 완성했습니다. 드실 때는 이런 거는 1인분씩 해서 이렇게 아주 부드러운 정말 푸딩 같은 요 느낌으로 한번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완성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